네, 안녕하세요. 벨라드입니다. 오늘은 GTA 컨텐츠 중 무기를 강화시키는 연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구 컨텐츠는 GTA 기반이 어느 정도 잡히신 분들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아케이드와 오프레서2가 있으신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프레서와 아케이드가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 둘을 먼저 구매하시고 카지노 습격을 익히신 다음 연구 컨텐츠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 연구가 이후에 제가 소개해드릴 다양한 컨텐츠들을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니 자금의 여유가 생기신 분들은 바로 연구부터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연구 들어가 볼게요. 먼저 연구를 하려면 부동산 벙커가 필요하고요. 벙커 컨텐츠를 즐기시려면 오피스나 클럽하우스 중 하나는 있어야겠습니다. 벙커는 농가 벙커가 좋겠고요. 부동산 구매할 때 부동산 옵션 관련해서 묻는 분들이 계시던데 모든 부동산은 노옵션 기본으로 구매하셔도 나중에 다시 리노베이션해서 옵션 추가할 수 있으니 걱정 마시고 자금 드는 대로 옵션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벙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컴퓨터가 하나 있는데요. 이곳에서 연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컴퓨터가 초대 세션에서는 이용할 수가 없고 공개 세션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공개 세션이 위험하니까 1인 공개 세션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공개 세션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작업 관리자를 실행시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성능 탭으로 가신 다음 아래쪽 리소스 모니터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잡다한 영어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GTA5.exe를 찾아 우클릭 해주시고 프로세스 일시 중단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10초 정도 있다가 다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프로세서 다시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럼 아주 간단하게 1인 공개 세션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벙커나 컴퓨터 한번 만져볼게요. CEO나 MC 설립 먼저 하시고요. 컴퓨터에 앉아서 엔터키를 누르시면 복잡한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 벙커의 주요 컨텐츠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연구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벙커 기능들 한번 훑어보고 연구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재고량, 연구 진행도, 보급품량이 상단에 나오는데요. 처음 벙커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 세 부분이 다 제로일 겁니다. 저는 현재 연구를 진행 중이라서 연구 게이지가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태이고요. 보급품량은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 남아있는 재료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벙커에 보급품을 채워 놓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급품량은 점점 줄어들고 반대로 연구는 점점 진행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보급품량이 지금 보이는 재고량처럼 0이 된다면 보급품을 다시 채울 때까지 연구 게이지는 올라가지 않고요. 보급품량을 꽉 채운다고 해서 연구 속도가 빨라지는 건 아니니 수시로 꽉꽉 채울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좌측에 보급 임무를 살펴볼게요.
보급 임무를 눌러보시면 보급품 강탈과 보급품 구입이 나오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보급을 채우는 두 방식을 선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급품 강탈을 누르시면 보급품을 채우기 위한 미션이 실행되고요. 보급품 구입을 누르시면 돈을 주고 보급을 채우게 됩니다. 벙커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보급품 강탈 미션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직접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보급품 미션이 귀찮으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래에 있는 연구를 눌러볼게요. 오늘 다룰 연구가 여기 나오는데요. 연구 진행도가 조금이라도 차 있으면 연구 촉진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이 연구 촉진은 우측에 나오는 현재 연구 중인 프로젝트를 돈 주고 바로 습득한다는 뜻이고요. 아래에 잠금 해제 표시를 누르시면 지금까지 연구한 목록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재고 판매는 벙커에서 물건을 만들고 판매하는 컨텐츠가 되겠고요. 이건 다음에 사업 관련 컨텐츠를 이야기할 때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직원관리인데요. 직원관리를 눌러보시면 벙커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제작에 배치할지, 연구에 배치할지, 혹은 양쪽에 나눠서 배치할지를 선택하는 목록이 나옵니다. 연구가 아직 안 끝나신 분들은 직원을 연구에 배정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구매를 눌러보시면 벙커를 업그레이드하는 목록이 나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연구 컨텐츠는 어느 정도 돈을 버신 분들이 하는 컨텐츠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 있는 업그레이드 모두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사업장 중단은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연구 탭으로 가볼게요. 이제 연구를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연구 목록은 총 51가지가 있고요. 이 중에서 핵심 연구는 폭발탄과 열감지 스코프가 되겠습니다. 연구를 시작했다면 이 두 가지 연구는 꼭 완료하시기 바라고요. 나머지 연구는 천천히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폭발탄과 열감지 스코프만 연구 촉진을 이용해서 빠르게 진행하시면 아주 좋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연구 리스트는 유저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연구할 프로젝트가 51가지 중 랜덤으로 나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운이 없다라고 하면 폭발탄과 열감지 스코프가 50번, 51번 연구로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무시무시하죠? 당연히 운이 좋으면 1번, 2번으로 나와서 빠르게 연구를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은 전 세계에 몇 명 없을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제가 말한 연구는 돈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하는 컨텐츠라는 이 말뜻을 이해하셨을 거예요. 연구는 연구의 랜덤성 때문에 연구 촉진비로 돈이 많이 드는 컨텐츠인 거고요. 물론 돈 대신 시간을 써서 연구를 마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카지노 습격으로 돈을 많이 버실 거기 때문에 폭발탄과 열감지 스코프가 나올 때까지 연구 촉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폭발탄과 열감지 스코프가 나왔다면 카지노 습격 게시판 옆에 있는 무기 개조실에서 헤비 스나이퍼를 업그레이드 하시고 폭발탄이랑 열감지 스코프를 달아주시면 연구 컨텐츠는 반 이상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면 참 좋겠는데 아쉽게도 우리를 괴롭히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연구 촉진이 바로바로 눌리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 연구 촉진 버튼이 연구가 아주 조금이라도 진행이 된 상태여야 활성화가 됩니다. 업그레이드 벙커 기준으로 연구 촉진을 한번 누르고 다음 연구 촉진을 누를 수 있을 때까지의 쿨 타임이 3분 20초인데요. 열감지와 폭발탄을 얻을 때까지 3분 20초마다 버튼 한번 누르고 멍 때리고 버튼 한번 누르고 멍 때리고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처구니 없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팁은 준비물이 있어야 하는데요. 먼저 각자 볼거리 많은 유튜브 채널 몇 개 준비하시거나 예능 프로 몇 편 준비해주세요. 자, 그 다음으로 GTA를 창모드로 만듭니다. 제일 작게 설정하셔도 괜찮고요. 이 상태에서 벙커 컴퓨터에 앉은 다음 연구 촉진을 누르시고 자기 휴대폰 꺼내서 3분 20초 타이머 설정합니다. 자, 이제 준비해둔 예능 프로 보시면 되겠고요. 예능 프로 보시다가 타이머 울리면 GTA로 가서 연구 촉진 다시 누르시고 다시 타이머 설정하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발탄이랑 열감지 나올 때까지 시청 클릭, 시청 클릭 반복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팁 같지 않은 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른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을 조금 더 필요로 하는 팁인데요. 바로 아케이드 마스터 컨트롤 서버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케이드 내 컴퓨터에서 업그레이드 항목을 가보시면 마스터 컨트롤 서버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걸 구매하시면 카지노 습격 게시판 옆에 컴퓨터가 하나 생깁니다. 이 컴퓨터가 정말 엄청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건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이걸로 연구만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1인 세션 만드신 다음 이 컴퓨터에 앉아서 무기밀매 보급품의 재고 보급품 관리 버튼을 누르시고 벙커 컴퓨터에서 하신 것처럼 똑같이 연구 촉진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벙커가 있으신 분들만 이 컴퓨터로 벙커에 가지 않고 연구 촉진을 할 수 있고요. 쿨 타임 동안 촉진비 벌러 카지노 습격 준비하시면서 중간중간 다시 들려 연구 촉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연구 잘 뽑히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봐요. 빠잉.